3373번째입니다. 있으면 있는 대로, 있으면 있는 대로 살고 없으면 없는 대로 죽어 살고. 돌이켜보면 난 그다지 욕심이 많았던 것 같진 않네. 그냥 주어진 상황에 맞춰 되는 대로 살아왔다는 느낌. 물론 위험이야 최대한 피했고 덕된다 싶은 건 가까이 하려 애쓰긴 썼지만 서도 그게 얼만큼이나 효과적이었던 건지는 모르지. 아무튼 내 힘는 닿는 데까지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그리 살아왔던 거지. 그래서 돌아보면 없어서 크게 불편한 건 없었네. 편한 건 그래도 꽤 안 되나. 그러니 있으면 있는 대로의 비율이 없으면 없는 대로를 좀은 앞질렀으니 그럭저럭 괜찮게 살아온 거 아닌가. 이제 이만큼까지가 내가 해놓은 몫이니 그럼 됐다. 요다음부터는 알아서들 있으면 있는 대로 살고 없으면 없는 대로 죽어 살고.